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영상을 통한 멤버케어 사역을 하고 있는 오영필 선교사입니다. 네, 오늘은 어, 미션 토크 세 번째 예, 시간이 되었는데요. 어, 제가 얼마 전에 지인으로부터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어, 내가 지키는 것이 어, 나를 지켜준다, 이런 말을 들었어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운동을 한다 그러면은 매일 정기적으로 어떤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그것이 어, 나의 건강을 지켜준다. 혹은 어떤 조금씩 그 돈을 모아서 적금을 하면 그것이 나중에 큰 목돈이 되잖아요. 예. 그래서 어, 내가 지키는 것이 나를 지켜준다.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어, 여러분, 어, 여러분께서 미션 토크를 어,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 저희 미션 토크가 여러분을 지켜드리도록 어, 나름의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미션 토크 세 번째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은 어, 미션 토크 벌써 세 번째 시간인데요. 어, 그 현장에서 사역하는 그런 선교사님들을 모시는 그 프로그램인데, 오늘 특별히 이렇게 베트남에서 사역하는 어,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어, 현재 베트남 호치민에서 사역하고 있는 한준수 선교사라고 합니다.
선교사님은 현재 지금 베트남에서 계시잖아요.
네네.
베트남에서 어떤 그 사역을 하고 계시나요?
예, 지금 현재는 이제 제가 어, 호치민에서 에, 한인교회 목회를 한 삼 년 하다가 이제 은퇴한 이후에 이제 선교사로 전향을 해서 지금 현재는 이제 대학생 청년들 에, 전도 사역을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역을 시작하면서 제가 에, 센터를 하나 오픈하고 그 센터를 통해서 우리 대학생들을 모을 수 있도록 이 카페를 또 운영을 하고 한글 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대학생 청년들을 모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접촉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카페입니다. 그래서 카페를 오픈하게 됐고, 또 아시다시피 이제 한국 문화나 한국 노래, 한국에 대해서 굉장히 배우고 싶어하는 그런 대학 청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한글 학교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선교사님, 제가 일 년 전에 거기 호치민에 직접 가서 카페를 방문해봤잖아요.
네.
그 베트남 젊은이들이 한국 문화에 대해서, 한국 음식에 대해서 그 어, 어떤가요, 반응이?
예, 동남아시아, 특히 동남아시아 지역은 오래전부터 이제 한류 열풍이 불었기 때문에 드라마나 이런 노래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한국어를 또 좀 알고 싶어하는 그런, 어, 열정들이 있어서 한국어 배우는 그런 붐이 일고 있습니다.
어,
또 한국 사람들 만나기를 좋아하고, 예, 선호하기 때문에, 예, 선교 환경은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럼 우리 선교사님 그 밖에 다른 또 사역은 또 뭐가 있나요?
이제 현지 이제 교회들을 돕는 음. 그런 사역을 하십니다. 지방 시골에 있는 교회를 저희들이 선정을 해서, 어, 그 정기적으로 이제 방문을 하고, 또 목사님들이 현지에서 실질적으로 좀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이제 재정적으로 지원하고, 그러나 이제 모든 그 사역은 현지 교회 이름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그런 교회들이 굉장히, 어, 현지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어요. 그리고 목사님들도 그런 구제 사역을 통해서 이게 전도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걸 느끼고 있기 때문에 목사님들의 생각이 조금씩 바뀌고 있고, 그걸 통해서 현지 주민들뿐만 아니라 현지에 있는 그런, 어, 공무원들 또 정부 기관들과도 굉장히 관계가 좋아지고 서로 이렇게 아주 친해지는 그런 계기가 됐어요.
우리 선교사님, 이 GPTI 몇 기시죠?
삼십구 기죠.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러면은 그 지피티아이는 어- 언제 어떻게 받게 되셨나요?
어, 저희 지구촌교회에서는 이제 선교사로 나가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선교사 훈련을 받게 돼 있어요.
음,
그, 그 중에 이제 위탁된 기관이 지피티아이였습니다. 에, 이제 입소해서 하는 훈련은 좀 어렵고, 그래서 주말마다 할 수 있는 지피티아이를 저희가 이제 택해서 GPTI 훈련을 받았죠.
그 혹시 훈련 뭐 시간이 좀 오래 되긴 했지만 혹시 훈련 받으면서 이렇게 혹시 좋았던 점, 뭐 훈련에 유익했던 점 혹시 뭐가 있- 있었을까요?
아, 뭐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유익하죠. 그래서 저는 사실은 우리 교회에서 이제 선교사로 파송받기 위한 하나의 요식 행위로 그걸 생각하고 그냥 신청했어요.
음,
아무 생각 없이. 그랬는데 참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놀랍게 역사하셔서 제가 그 등록한 삼십구 기 개강 사흘 전에 제가 사고가 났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발목 그 복숭아뼈가 다 깨지는 그건 비교적 큰 사고죠. 그래가지고 그걸 수술을 하는 그런 일이 생겼어요.
근데 제가 느낀 거는, 아, 하나님께서 선교사로 나가려면 선교사 훈련을 제대로 받아라.
어,
이건 요식행위가 아니고 네가 반드시 받아야 되는 훈련이다. 그런 어떤 경각심을 준 계기가 됐어요.
어,
그래서 제가, 아, 선교사의 정체성이 뭔가도 제가 배우게 됐고, 또 선교사의 어떤 그런 소명, 또 실제로 선교사가 현지에서 이제 삶을 살아갈 때 필요한 그런 많은 훈련과 그런 이제 강의를 듣게 됐죠.
어.
지피티아이에 대해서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교사님 지금 조금 전에 그 말씀하시면서 그 훈련받는 과정에서 선교사 정체성도 이렇게 느끼셨다고 했는데 <clears throat> 혹시 그때 느끼셨던 선교사에 대한 정체성 어떤 걸 느끼셨나요?
그래서 그때 제가 강의를 받으면서 특별히 참 깨달았던 게, 선교사란, 어, 현지인들과 같아져야 되고 그러면서도 달라야 된다. 이런 그 이 교수님 강의를 제가 들었어요. 아, 선교사는 현지에 나가면 에, 모든 면에 있어서 현지인들과 같아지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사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실 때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잖아요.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그 자체가 우리와 같아지기 위해서 그런 모습으로 오셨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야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삶으로 설득력도 생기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최초의 선교사가 예수님이잖아요. 그래서 그들의 문화를 존중하고 가능하면 그들과 같아지려고 먹는 거, 뭐 생활하는 거 모든 것이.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이제 현지인들 사는 구역으로 가서 같이 현지인들과 더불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면에서 그들과 같아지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그러나 동시에 그들과 분명하게 다른 점을 보여줘야, 보여줘야 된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신앙 면에서 그들과 분명하게 다른 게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된다. 그래서 같아짐과 다름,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요구되는 게 선교사다. 이런 걸 배웠고 그에 대해서 이백 퍼센트 제가 동의합니다.
아, 같아짐과 다름. 아, 너무나 귀한, 예, 그런 울-, 어떤, 예, 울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 선교사님, 그, 그 사역하는 중에 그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혹시 있을까요?
목회할 때와는 또 다르게 선교 사역을 하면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체험을 매일매일 하게 돼요. 저는 그게 제일 유익하다고 봐요. 선교사한테 뭐 실제로 어떤 사역의 결과물도 중요하겠지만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매일매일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유익한 게 어디 있겠어요?
아, 아, 그럼요.
그 우리 삶이 구체로 변화될 수 있고.
그래서 하여튼 선교 사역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모든 걸 내려놓을 수밖에 없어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에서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상황과 마찬가지로 그때부터는 이제 전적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니까 그게 실질적으로 하나님 인도하시는 거를 느끼고 보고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 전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주 그냥 뭐라 그럴까요? 흥분되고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보람이라면 이제 사실 대학 청년들 대상으로 사역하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뭐 집 지어주고 뭐 이런 거는 뭐 눈에 보이는 게 많지만 <clears throat> 사람 키우는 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저도 이제 카페 오픈한 지가 이제 한 삼 년 되는데 저희 카페 오픈할 때 제일 호 알바생으로 들어왔던 학생이 한국으로 유학을 가게 됐어요.
어,
한동대 대학원 과정으로 이제 시험을 쳤어요, 작년에.
음, 어,
근데 이제 우수한 성적으로 이제 전액 장학생으로 선발이 돼서 이제 금년에 이제 입학을 했죠. 그래서, 어, 굉장히 보람이 있죠.
아, 예, 진짜 보람을 느끼셨겠어요?
예, 그래서 그런 한 명이 한 명이 변화된다면 그 영향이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유학 간 학생도 그런 면에서 제가 기대를 하고 있고, 한동대에서 특별히 훈련 잘 받고 예수님을 구체적으로 만나고 또 변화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지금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요. 예.
예.
아, 최근에 우리 선교사님께서 만난 하나님, 어떤 하나님을 지금 만나고 계신가요?
어, 뭐 최근도 그렇지만 제가 처음에 이제 나올 때 하나님 주신 말씀이 신명기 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거기 보면 하나님이 우리보다 앞서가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갈 곳을 지시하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 붙들고 왔는데 뭐 현재까지 사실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니다. 특별히 이제 이번에 코로나 사태를 맞이해서 이제 혼자 있는 시간이 많고, 어, 완전히 단절된 그런 경험들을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해보잖아요. 저도 거기 있으면서 뭐 차도 전혀 안 다니고 뭐 문 닫고 있어야 되고 그 저희 센터에 저 홀로, 홀로 있는데 아 정말 새로운 경험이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그 남는 시간에.
그래서 일상의 감사함이 무엇인가를 새롭게 이제 깨닫게 됐고, 정말 우리가 별게 아니다.
음,
그 코로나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온 세계가 멈춰섰다. 이 놀라운 일 아닙니까?
음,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
아멘.
예, 우리가 보기에는 뭐 고난이고 어려움이고 뭐 절망일 수 있지만, 예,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사용하셔서 선교의 문을 열어가신다. 그래서 이런, 어, 사-, 상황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전하면 잘 받아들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아, 예, 진짜.
<laughs>
아, 예. 아, 벌써, <laughs> 벌써 이 미션 토크 마쳐야 될 시간이 다가왔는데, 예, 마지막 질문 제가 좀 드릴게요.
그런가요? 예. 예.
우리 선교사님이 생각하는 선교란 어떻게 정의하실 수 있을까요?
어, 그냥 한마디로 하라면 현지 사람들과 같이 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무슨 그 결과물, 어, 업적, 실적 이런 걸 많이 생각하는데, 에, 그냥 그들과 사는 거죠. 같이 어울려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들과 눈높이를 맞춰서 같이 살고, 에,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삶을 즐기면서 그들과 같이 살 수 있다면 저는 그게 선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보여줄 수 있고 삶으로 우리가 전할 수 있다면 그게 선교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요. 예.
아, 예. 어, 오늘 이 시간 너무나 귀한 말씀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예.
어, 조금 전에 우리 제가 선교사님과 그 대화를 나누면서 그 선교사님께서 선교사의 정체성을 각, 같아짐과 다름이라고 아, 규정을 하셨는데 저도 상당히 많이 좀 이렇게 이- 임팩트 있게 다가왔습니다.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과연 어, 이 땅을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인으로서 세상과 얼마나 같아지고 있고 또 얼마나 다른 면이 있나요? 이 시간에 우리 선교사님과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어, 제가, 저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과 어떤 면이 같아지고 있고 그 어떤 면이 내가 다른 면이 있는가, 그런 면을 한번 어, 되새겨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베트남에서 사역하고 있는 한준수 선교사님과 미션 토크 세 번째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에는 더 귀한 말씀, 더 귀한 하나님의 증거를 어, 전해주실 분 모시고 어, 미션 토크 어, 준비하겠습니다. 아, 같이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나.